안녕하세요. 왕! 오, 저는 귀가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신촌에서 홍대 넘어가는 도로입니다. 아니, 왜 안 주무시고. 저 오늘 제 스승님이신 김지혜 선배님을 만나 뵙고 지금 귀가 중인데, 이대에서 제가 사는 동네까지 소화가 안 돼서 걸어가려고요. 불금을 즐기신 거야? 불일인데, <laughs> 불일인데 조금 취했습니다. 지금 취한 농도는 한 30%? 네. 너무 쌩얼인 점 너무 죄송하고요. 죄송합니다. 조금 취해서 여러분 월요일이랍니다. 지금 취해서 조금 내 집까지 걸어가는데 좀 술 좀 깰라고 안전귀가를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제가 만약에 라방을 하다가 누가 납치를 하면 꼭 신고를 해주십시오. 기분이요? 기분 엄청 좋아요. 기분 엄청 좋아요. 새벽 야외 알바. 안녕하세요. 네, 여기는 홍대입니다. 심지어 드링킹도 좀 했습니다. <laughs> 표정이 귀에 걸려 있으시더니, 네, 왜냐면 저는 술을 마셨기 때문이죠. 아이고, 아이고, 사장님. 귀여워. 그쵸?
김지혜 선생님도 저보고 오늘 볼을 이렇게 쓰다듬으시며 보나 이렇게 귀여워 라고 해주셨답니다. 술 냄새 나는 것 같다고. 맞아요. 술을 마셨기 때문에 술 냄새가 나겠죠? 안녕하세요. 33분의 참여자님들 감사합니다. 네, 귀여우신 분은 감사합니다. 여긴 홍대입니다. 홍대예요. 제가 저희 집까지 걸어가는데 조금만 같이 가주십시오. 무서워요. 왜냐면 지금 1시잖아요. 자려다 알림 보고 다시 왔어요. 감사합니다. 오늘 쌩얼이라 죄송합니다. 그쵸? 저 엄청 한산해요. 그냥 사람이 없어요. 조금 빨리 걷고 지금 엄청 빨리 걷고 있습니다. 무서워요. 무서워. 네. 한 합정까지 걸으면 아, 흑백 모드. 네. 아, 무서워요. 언제나 입고 싶다. 감사합니다. 34분. 아, 네, 숨도 차고요. 네, 술기운도 이만큼 차이고. 아, 내일 녹음인데 큰일 났다. 네, 여튼 기분이 좋습니다. 새벽은 무섭습니다. 얼른 들어가 볼게요. 이쁘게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오늘 GSM이랑 엄청 즐거웠답니다. 네. 제가 갑자기 막, 여러분! 막, 여러분! 제가 납치를 당했습니다 하면은 꼭 112에 신고해 주십시오. 헤헤. 오.
여러분, 이 늦은 밤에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너무 쌩얼이라. 승현 오빠다. 오빠,
한 것도 예상을 할 수 있잖아.
오빠, 나 지혜쌤이랑 술 먹었어. 오, 시골개 스튜디오. 네, 여기는 여러분 홍대입니다. 오빠,
남자만. 남자들의 침대.
홍대입니다. 오빠, 소영 선배님! 저는 귀가 중입니다. 오, 오빠. 네, 커플들도 있고요. 오늘 저는 저의 은사님이신 KBS 김지혜 선배님이랑 한잔하고 집에 가는 중입니다. 기분이 좋습니다. 술이 좀 취했는데, 너무 무서워서 라이브를 켜고 걷는 중입니다. 기분이 좋습니다. 선배님 건강히 잘 지내셨나요? 헤헤헤헤. 지금 소화가 안 돼요. 아까 매운 해물찜이랑 3명이서 와인 4병을 마셨답니다. 그래서 배가 너무 부르고 선배님이 더 이쁘시잖아요. 전 지금 뭐 드셨어요? 해물찜, 엄청 매운 해물찜이랑. 화요일에 같이 오시나요? 네네네, 그럼요. 화요일날 갑니다. 와인이요? 제법 취했죠? 그러니까 제가 취했잖아요. 와인 4병 마셨습니다. 매운 해물찜과 와인과 또 뭐 마셨지? 맥주도 마셨고요. 전 술 좋아합니다.
취하셨는데 귀여우셔. 은정님이 더 귀여우시죠? 그래도 홍대는 사람이 제법 있네요. 주량? 제가 소시적에 소주 많이 마셨을 때 소주 3병을 천천히 마시면 기분 좋게 마시는 소시적에. 하지만 지금은 한 병, 한 병 반 그렇고, 깔라만시를 넣으면 친구랑 3병은 혼자 3병 마셨습니다. 오늘도 엄청 많이 마셨다니까 누가 뛰어가시네요? 저 잘 마셨습니다. 저는 술을 마셔도 얼굴이 빨개지지 않아요. 사람들이 라이브하는 저를 쳐다보는군요. 여러분, 깔라만시주 굉장히 맛있습니다. 소주에다가 깔라만시 원액을 한 3방울을 톡톡톡 해서 마시면 아주 맛있습니다. 25분이 계시는군요. 그래, 지금 1시잖아, 보나야. 1시에 이만큼 들어오시는 게 얼마나 감사해. 그쵸? 27분이나. 맥주 한 캔만 마셔도 알코올 분해 그게 없나 봐요. 근데 없어도 돼요. 없어도 됩니다. 영희님! 안녕하세요. 아, 너무 걱정되고요. 걱정되지 않아요. 여기는 사람이 많은 홍대입니다. 우와, 영희님, 저 지금 안녕하세요. 취해서, 왜냐면 선배님이랑 술 마셨거든요. 그래서 이대에서 저희 집까지 걸어가는데 택시 타기에는 좀 속도 더부룩하고 그래서 혼자 걸어가는 중입니다. 얼른 걸어갈 거야. 한 10분? 30분 내로 걸어가지 않을까요? 아름다운 밤입니다. 네, 은정님.
홍대에 지금 계신 분들이 저를 약간 미친 사람처럼 보고 계신데 괜찮아요. 시험관에 보는 라방은 짱! 감사합니다. 네, 홍대는 밤도 밝네요. 얼마나 되는 거리? 지금으로부터 30분을 걸어야 합니다. 예, 영희님 감사합니다. 지금 엄청 빨리 가려고요. 집에. 저 피곤해요. 영희님 다음에 꼭 봬요. 저희 그때 어디였지? 상가집에서 뵙고. 그쵸. 그래서 이대에서 저희 집까지는 도보 한 30분. 아, 졸려요. 네. 횡단보도 기다리는 중입니다. 1시간, 1시간 걷는 거예요, 1시간. 1시간. 영희님 너무 졸려요. 영희님 너무 졸려요. 하지만 걸어야겠죠? 하트 모양, 하트. 이려면? 하트. 좌우 잘 살피시고. 네. 아, 저는 속이 더부룩한 게 너무 싫어서 지금 걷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내일 월요일인데, 네, 도착하면 2시? 이렇게 씻으면 2시 반. 속이 너무 더부룩해요. 안녕하세요. 저 걷는 거 진짜 좋아해요. 하루에 10,000보는 꼭 걷는 것 같아요. 2시. 걸으시면. 영희님, 왜 안 주무세요? 언제 한 뵈야 되는데, 그쵸? 영희님, 내일 11시, 11시. 많이 평소에도 걷는 편입니다. 아, 네, 더부룩한 게 싫죠.
현욱이랑 민웅이 떨어졌는데 걔네는 붙었잖아.
아니, 직업상 하루에 2만 보를 걷는다고요?
안 걸어요?
그런 직업이 있나요? 오, 횡단보도 걷기. 아, 진짜 식이 조절을 하기 위해 얼마나 노력하는지 모릅니다. 있답니다. 있군요. 제가 모르는 많은 것들이 있군요.
근데 원래 진짜 말 잘 통하는 사람 만나면
네. 하루에 10,000보는 꼭 걸으려고 합니다. 왜냐면 안 그러면 속이 더부룩하니까요. 아, 소연아, 내 친구. 내 친구. 소연아. 소연이가 내가 또 술 먹었다 그러면 술꾼이라고 오해하겠지만 우리 선생님이랑 건강하게 한잔했습니다. 내일 일 있는데 큰일 났다. 이제 조금 사람이 없어요. 저희 집으로 가는 중인데요. 아, 맞아요. 후배님들 시험이 있고 대원 14기들 시험을 지금 준비 중인데, 네, 저야 뭐 강의를 하지 않으니 잘은 모르지만 대본을 봤습니다. 어렵더군요. 어두워졌어. 어둡죠? 어둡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 집에 가는 길이기 때문이죠. 꼬마 마법사 레미 본방 사수 중임. 고맙습니다. 네, 사랑이 귀엽죠? 파멜크, 라루크, 라리로리, 포푼. 귀엽지요? 혀 살짝 꼬이신 거. 네, 왜냐면 좀 취했기 때문이죠. 아, 집 도착 전에. 네, 도착 한 10분 전에 끄겠습니다. 벌써 14기라니. 그쵸. 제가 대원방송 7기인데 어느덧 14기 저희 기수의 2배 정도 되는 기수를 뽑는 겁니다. 네. 어머, 최민쌤!
안녕하세요. 어? 누가 말을 걸었는데. 네, 제가 이제 2배가 됐습니다. 사투리 캐릭 좋다고? 진짜 사랑이 연기하기 너무 어렵습니다. 사투리를 하다가 제가 서울말도 해야 되니까, 아니 뭔 소리야? 사투리만 하기도 하고 대라도 연기해야 되니까 사투리랑 이 표준말을 넘나들어야 되는데 가끔 너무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방송이 어라라 방송이? 응? 무슨 방송? 같이 걸으시죠? 같이 걸으시죠? 후배들 많겠네요. 후배들 제법 있죠. 제법 있는데 전 영원히 후배이고 싶습니다. 전 선배가 되는 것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취하신 약간 사투리. 근데 날씨가 진짜 좋네요. 날씨 좋아요. 예. 약간 뜬금없지만 어쩌다 미국 갱스터 룸메를. 아, 미깡이요? 네, 걔는 남달라요. 저랑은 좀 다릅니다. 네. 아주 거친 친구죠. 거칠어요. 선배가 되는 것이 왜 좋지 않으세요? 후배가 됐을 때는, 후배일 때는 어느 정도 좀 부족하고 실수해도 용인되는 점이 있었는데, 이제 선배가 되니까 후배들이 제가 어떻게 하는지 지켜봅니다. <laughs> 그들한테 멋진 선배가 돼야 하기 때문에 더 마음적인 부담이 되고, 네, 그렇습니다. How was your day? My today was great. 어깨가 무거워지죠. 어제 선배님, 네, 14기에 도전해 주십시오. 대원방송 14기. 저요?
진짜 착한 선배인데 좀 다들 모르는 것 같긴 해요. 오빠, 승혜 오빠, 빨리 착한 선배라고 얘기해줘. 보나 선배 같은 선배 없다고 빨리 얘기해줘. 아이 부담스러우시겠네요. 부담? 깜짝이야. 부담은 아니고요. 오, 파란불. 오빠 근데 왜 안 자? 저는 <gasps> 10분 있다가 라방을 끄겠습니다. 왜냐면 10분 있다가는 저희 동네에 도착할 것 같기 때문이죠. 김보나 성우님 안녕하십니까. 승혜 오빠? 빨리 좋은 선배라고 얘기해 빨리. 오빠! 오빠 오빠 오빠. 나간 거 아니지? 빨리 좋은 선배라고 얘기해줘. <laughs> 진짜입니까? 전 늦게 자요. 몇 시에 주무세요? 아주 또 옆에서 누가 지나가는데 이상하게 봤습니다, 저를. 진심을 담아서 얘기해줘. 진심을 담아서 빨리 나 착하다고 얘기해줘. 오빠 나 GSM이랑 술 먹었다. 아, <laughs> 그 동기놈들한테도 얘기해줘. 동기놈들이 내가 맨날 얻어먹는 줄만 알아. 응, 화이팅. 맨날 반석 오빠나 성형 오빠가 맨날 야, 내가 맨날 사잖아. 김보나 맨날 얻어먹기만 해. 라고 얘기를 합니다. 난 좋은 사람이야. 대원 후배들 중에. 후배요? 저 후배들이랑 다 친한데 엄청 착해요. 그치? 전 이승행 오빠랑 친합니다. 그치, 오빠. 음주운동. 헉! 우리 동네 거의 맞다. 28명이나 계시네. 이 새벽에 음주운동 아주 좋아요. 아, 내일이 안 왔으면 좋겠다.
오빠랑요? 이승영 오빠랑? 네. 전 친하다고 얘기해도 오빠가 아니요, 안 친합니다 하면은 그럼 울어야지. 전 걸음이 빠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러면은 그렇게 할까요? 1시 25분에 뱅종을 하겠습니다. 보나님 항상 응원하고 있다고 감사합니다. 내가 출근이라니. 시간 진짜 빠르죠? 전 걸음이 빠르답니다. 흐히. 청소년 성우도 바이켄이장. 그죠? 바이켄 멋있죠? 바이켄 녹음했을 때 동기놈들이 야, 바이켄이 왜 너야? 라고 했던 게 바이켄 누나 원래 좋아했는데 왜 너야? 이러면서 짜증냈던 게 기억이 납니다. 어머나. 저 뛰는 좀. 왜냐면 술에 취하신 분이 제 앞에 있었기 때문에 뛰었답니다. 무서워서 술에 취하신 분이 담배를 이렇게 손에 끼고 오 이렇게 하셔서 도망쳤습니다. 아, 라피랑 괴리감. 오늘의 TMI 대단한 실력이랑 감사합니다. 오늘의 TMI 오, 자리를 피했습니다. 길빵. 길빵하면 안 돼요. 하지만 길빵하는 분이 내 옆에 있는데 아, 사랑이 고맙습니다. 여러분 많은 커뮤니티에 사랑이가 좋다고 꼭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담배인데 담배 냄새가 많이 납니다. 담배 냄새가 많이 나요. 담배 냄새가.
담배 냄새가 많이 나요. 저런 담배 냄새가 많이 나요. 왜냐면 손에 담배를 끼고 저거 처벌 안 됩니까? 담배 끼고 담배, 전 담배를 제일 싫어합니다. 25분에 끄기로 했는데 26분에 끄겠습니다. 25명이 24분에 더 줄어들려나? 21분의 청취자 여러분, 22분의 청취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집에 잘 왔고요. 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결혼식 갔다가 담배 냄새가 별로 좋지 않아요. 여러분 덕분에 동네 근처까지 잘 도착했습니다. 네, 인카운트 해야죠. 집에 잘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밤 보내시고 너무 쌩얼이라 죄송하고요. 늦은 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굿밤 보내세요. 언제나 사랑합니다. 무서워. 무서워. 여러분 안녕. 빠빠빠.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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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안녕. 빠바바바바바바.